조녁쓰입니다. 오늘은 월요일이고요. 오늘은 짜자잔 친구네 스튜디오에 놀러왔어요. 친구네 스튜디오에 온 이유는 제 친구가 결혼을 하기 때문입니다. <laughs> 제가 뮤지컬 전공을 했잖아요. 그래서 친구가 저희한테 그 축가 부탁을 해서 지금 친구네 스튜디오 와서, 그 친구가 그 친구는 아니고요. 아무튼 그래서 저쪽 바로 깔롱 스튜디오라는 친구네에서 축가 연습을 하기 위해 모인 겁니다. 오늘 진짜 월요일인데 너무 짜증나는 일이 많았거든요. 정말 짜증났는데 더 짜증났다가 더 짜증났어요. 되게 기분도 안 좋고 아주 꾸리꾸리한 월요일을 맞이하고 있는데, 가뜩이나 월요일 더터 나오는데 많이 힘들지만 그래도 또 친구 만나면 달라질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아무튼 들어가 보도록 하죠.
배달이요.
제가 배달입니다.
배달이요.
아, 안녕?
왜 안 들고 있어요, 배달? 뭐야, 이거 체온계야?
뭐 이거? 이거 네 카메라인데?
어, 진짜? 와. 카메라 신기하네.
오늘 아!
가장이 금지요. 치킨맨이야.
빨리 이거 오늘 내 채널 찍으려고 가져온 거야.
어떻게 해야 돼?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그냥 이렇게 해야 돼?
어. <laughs>
어제 목소리 안 나오는 거 아니야?
아니, 목소리
목소리 나와? 어, 큰일 났다. 야, 큰일 났다. <laughs> 야, 테너 많이 높더라. 난 그래서 그냥 멜로디 하기로 했어.
아, 잘했어.
프라다. 네네.
어둠 속에서 찾은 별처럼 세상 속에서 그대 사랑 그대를 사랑해.
이거 한지연이야?
전부 다
아,
내가 3, 4 파트 내가 하고 싶어서 가사를
여길 다 해? 졸라 욕심쟁이. <laughs> 얼마나 올리려고 그래 여자친구.
그래서 가사를 아 너무 좋잖아.
<laughs> 아니 그러다 지가 우는 거 아니야?
아, 야, 나 사실 아까 전에 민호가 이렇게 할 때 그 살짝 그 우리 액션 이렇게 했었거든. 살짝 울컥해가지고.
<laughs> 좋아.
너만 빛나는데.
좋았다.
어우씨, 대가리가.
결혼 망하는 거 아니야?
<laughs>
씨발 이러는 거야.
그럼 그 전주에 해야 되나?
야, 총각 팬티는 안 해?
어? 하고 이거 잘 편집해야 돼요.
아, 이거 무조건 돌아가지.
<laughs>
자, 여기가 깡롱 스튜디오라는 곳이고요. 얘가 결혼하는 애. <laughs> 잘 가라, 자식.
야, 이쁘게 나오냐?
얘가 깔롱 스튜디오 사장입니다. <laughs> 이쁘게 나와, 이거 봐봐.
<laughs> 그래? 와, 쩐다 쩐다.
봐봐, 어떻게 나와?
와, 쩐다.
오, 이거 지금 딱 좋아.
야,
어둠 속의
괜찮지?
이거 확실히 이걸로 찍어야겠네.
그래, 그래서 내가 얘기한 거야, 너한테.
수영장처럼. 그럼 이제 너가 들어가면서 내가 이 바통 터치하면서 이렇게 마이크 하나를 받게.
그러면 내 마이크 챙기고 네 마이크 장미. 약간 그거야. 그러면은 그 저기 어디야? 그 막 보면은 그 이렇게 그 이 통로 있잖아.
버질로드. <laughs> 사진 한번 찍어야지.
피자다. 맛있겠다.
그만.
먹을 땐 끄면 안 될까?
아니, 다른 노래 틀라고?
그만.
아, 예.
다른 노래 틀라고.
김종국이나 이런 사람이 있었을까?
그거잖아.
꼴대.
밤사나 별밤에 나오는 노래.
맞아 맞아.
어떻게 알아?
총각 파티 하고 싶대 지금. 야, 찍고 있어?
어, 어?
진짜 의사 안 나오지? 다행이다.
노래 나와.
노래 때 문 앞에 놓고 전화해달라고 했네.
잘했네. 근데 나도 그렇게 해놨는데.
그러니까 못 들을까봐.
너 혼자 살아? 여자친구 자주 와? 그래 지금.
제 매너지.
피자를 먹었고요.
야오.
내가 좋아하는
Nice timing, nice timing.
맛있겠죠. 뒤진다.
빨리 빨리 줘.
하, 진짜 먹을 줄 아네. 그지, 원래 빨아 먹어야지.
입 안 됐습니다.
<laughs> 입을 안 대고 빨아먹는 게 대단한데 너?
호흡량으로 승부한다.
<laughs> 나 저거 처음에 귀찮아서 그냥 <laughs> 먹었는데 <laughs> 먹다 보니 맛있더라고.
야, 이게
<laughs>
개운해져. 치킨
아, 그래?
그래서 약간
맛이 더 맛있어.
아, 그래?
속을 개원해 얘가.
아, 난 아니야.
너무 싫다고?
치킨 맛이 더.
나 무조건 다 보여.
오, 얼마나 맛있는데. 피클 소스도 맛있어. 야, 피클 국물.
그래? 지은이랑 세경이까지 있으면 딱 치킨 한 마리만 더 있으면 되겠다.
아니.
아닌가?
에이,
두 마리 더?
피자 이렇게 세트 한 번 더 있어야 돼. 나 10명만 있어도 1000명이다 이제.
뭐가?
팔로우.
줄리고 있어 지금. 어떻게 이렇게 잘 눌려? 이거를
도착 시 며칠 남았죠 이제? 너?
26일.
야,
26일 남았어. 큰일이야. 어떡하냐.
어때 느낌? 한 달 남았네.
아, 모르겠어. 아.
야, 그러면 너가 우리 과에서 가장 빨리 가는 애 아니야?
그치? 이제 나로 인해서 또 이제 누군가가 갈 수 있어.
이제 심지 붙어야지. 지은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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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뭐 졸업도 했겠다.
뭐
야, 우리 1월 8일 날 또 접선합시다.
그래.
1월 8일 날.
조심히 들어가.
파이팅!
바이바이.
파이팅!
바이바이. 아무튼 저도 이렇게 마무리 됐고 똥이 좀 마렵거든요. 집에 와서 똥을 싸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야, 저는 이제 집으로 돌아왔고요. 좀 고민이 있어요. 뭔가 제가 마음이 너무 좁은 사람이긴 하거든요. 근데 이 친구가 이제 대학교 1학년 때 좀 되게 많은 일을 겪은 친구인데 자퇴를 하고 군대를 가고 그러고 나서부터 그냥 아예 연락이 없다가 30살 이제 지금 30대 21년에 이렇게 결혼한다고 이제 찾아왔어요. 근데 너무 고맙더라고요. 그게 되게 힘든 일일 텐데 그럼에도 한 발 내밀어 줘서 이렇게 자기 결혼한다고 해주고 이렇게 축하도 해달라고 하고 본인은 되게 막 많이 미안해하는데 전 진짜 너무너무 고마웠어요. 근데 저는 오히려 반대로 제 정말 친한 친구였던 친구가 한 5, 6년간 그러니까 만나자고 해도 안 만나고 배우자 될 사람이랑 꽁냥꽁냥 하다가 갑자기 연락 와서 뭐 친구야 이러면서 연락 오는 게 저는 오히려 그게 더 꼴 보기가 싫더라고요. 참 제 마음이 너무 좁아서 오히려 친한 친구한테는 되게 <laughs> 약간 관대하지 못하는 그런 스타일인데 모르겠어요. 전 참 그게 제가 정말 앞으로 풀어나가야 될 숙제라면 숙제인데 오히려 정말 그냥 친구였던 친구가 이렇게 아무 연락 없다고 와주는 건 너무 고맙지만 뭔가 친한 친구가 만나자고 할 때 만나지도 않고 뭔가 연락도 없다가 갑자기 결혼한다고 그게 참 별로더라고요. 아무튼 그래서 되게 약간 오늘은 생각이 깊은 밤이었고 제가 뭐 뮤지컬 전공이긴 하지만 뭐 굉장히 심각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정말 친구 결혼식을 망치지 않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연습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아무튼 뭐 이 정도에서 영상 마무리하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. 조녁쓰였습니다. 엽. 게임할 거예요. 나 따라다녀.
졸라 귀여워.
스토커 아니야 스토커?
아, 그만 따라다녀.
아 저기요.
아, 야 맞아. 야 릴스 한번 찍어줬어야 했는데.
릴스 찍어줄까?
출발!
릴스 찍어주겠다.
진짜 잘 가.
잘하세요.
<laughs> 졸라 귀엽네.
<laughs> 옷 망사처럼 돼 있어가지고.